안녕하십니까, 토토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왕꿈틀이랑 젤리 먹을 건데요. 회사는 주오리언에서 나왔고 가격은 700원이고요. 700원이고요. 그럼 한번 먹어보죠. 짠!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와, 왕꿈틀이 오랜만에 본다. 왕꿈틀이 한 개밖에 없어요. 왕꿈틀이는 나중에 먹는 게 예의죠. 센스. 자, 일단 꿈틀이 징그럽게 먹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목을 꺾어서 뛰어! 모가지 나왔죠? 먹어요. 똥을 뺍니다. 똥 뺐죠? 꼬리 찢어! 먹어요. 얘도 인간 얘는 게임했을 때 계속 졌을 때는 몸통 찢어버려요. 찢었죠? 눈을 잡아당겨요. 자, 그럼 이렇게 눈이 좀 눌려요. 예. 아. 머리 찢어버려요. 이게 바로 징그럽게 먹기입니다. 가격은 700원이고요. 친구들 만나 100원, 200원짜리에서 아니다. 거기까지 손에 갔네요. 이렇게 지렁이 모양을 머리 이 목 쪽까지, 이 목이나 목 쪽까지는 다른 색이. 목 쪽에 만약 빨간색이면 여기 뒤쪽 꼬리 쪽은 초록색이네요. 색깔이 다르네요. 빨간 맛은, 빨간 건 어떤 맛이 날까요? 먹어보죠.
아, 맛을 모르겠는데, 맛을 모르겠네요. 와, 똥이다, 똥. 다음엔 이것도 보여드릴 건데요. 스무디 맛에서 딸기 맛이죠. 요즘 때 스무디 맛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왕꿈틀이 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